RW 대 쉘리, 오케이. 누가 이길까요, 과연?
진짜 오.
RW는 능력 못 쓰는데.
오야, 벌써 시작했어? 오야, 시작했어! 야, 결승전이야. 야, 여기서 그냥, 야, 여기서 상품은 뭔지 알아? 내가 축하 줄 거야. 장난이야.
아, 레알요? 아.
장난이네.
네?
아, 진짜 줄까?
넌 죽는다.
아, 장난이야. 오!
해주지 마,
야, 우리 셸리 죽을 뻔했죠? 우리 김장훈 때문에.
머리 위로 날아가.
심하다가.
이거 셸리가 이길 것 같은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야, 잠시만, 이거, 잠시만, 이거. 오야, 죽을 뻔했다. 야, RW 감정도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야, 우리 지금, RW, 오! 야, RW 죽을 뻔했다. 야, RW야, 너 반속이 중요해, 너 있죠?
로마의 키스권을 얻기 위한 두 사람의.
바로 조이를 펴해.
오, 뭐야.
알아.
뭐야, 야. 야, 뭐야, 이거 개 무서운데?
와, 상리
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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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아, 왜 둘 다 숨어 있는 거야? 좀 나와봐.
그니까. 야, 이거, 야, 이대로 시간 지나면 님이 불리해요.
오.
시간 지나면 셀리가 이겨요.
못 오죠?
오!
못 오죠?
오!
이겼죠!
아, 시간이 지나서 우리 셀리가 이겼군요. 셀리야, 난 너 안 좋아해. 미안해.
아.
셀리야, 미안해. 나는 라이브 누가 켰냐?
아려메라?
라이브 세신이가 켰지.
없애신 이상해.
야, 씨, 왜 날아다녀? 안겨, 얘, 날개 괜히 낀 게 아니었어. 야, 이거, 초리아가 말하, 초리아.
나비였던
야, 세신이도, 뭐, 아니,
책임져.
오메!
커플이구나. 야, 오케이, 야, 셀리야.
뭐야, 진짜?
네.
내가 너 이길 수 있어. 장난한다. 와! 잠시만, 야, 너 오지마. 야, 너 나한테 오면 뒤진다.
아,
오, 오.
일삼아.
살인마 뻔했어, 방금.
오씨.
왜.
아니야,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야, 지금 완전 김장감 쩌는데?
긴장 못 짠다고?
김장롱이 왜 쩔어요?
그니까. 야, 수류탄 없나, 이거?
<laughs>
하늘 왜 찾아 여기서? <laughs>
수류탄 뭔데?
여기가 뱀프야?
응.
어?
수류탄 투척.
오.
오, 뭐? 로마 다가가는데? 로마 다가가는데?
와!
셸리가 왜 도망가? 셸리가 왜 도망을 가?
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
아니.
칼 던져야 되는데, 이거. 칼 던져야 되는데.
야, 시간 지나면 내가 이기죠?
문이
키읔.
아, 망했네.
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.
셸리야, 돌진해.
가면
노잼 만들 바에
으악!
되잖아요.
돌진하는 게 좋아.
대답하세요.
문이 열리네요.
아, 진짜 이거.
그대가 들어오죠. 문이 열리네.
오.
발소리 들리죠? 발소리 들리죠?
아, 사플로
말소리 들리죠?
오, 움직이고 있어.
아포.
아! 야. 나한테 뒤질래?
죄송해요.
<laughs> 문이 열리네요, 뭐야.
문이 열리네요, 싫어.
문, 오이씨.
어디 있지?
오, 야, 나 여기 있으면 내가 이기죠?
오, 어?
아, 이게 바로 셸리야. 내 실력.
왜?
야, 결승전이랑 나랑 떠는데 왜 내가 이기냐?